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로얄코펜하겐 그릇을 보려고 부산 프리미엄 아울렛에 들렸어요. 어, 이곳에서는 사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하는 상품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게 다 삼십 퍼센트 한다. 어, 이거야, 이거. 얘는 떡그릇인 것 같아. 어, 면기. 근데 제일 잘 팔리는 게 아마 이런 걸걸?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릇은 블루 플레인 라인이에요.
어, 발.
이백오십 년 전과 동일하게 하나하나 핸드 페인팅 기법으로 만드는 제품이죠.
어, 요것도 괜찮지. 요것도 예쁘다. 요런 거 반찬.
어, 예뻐.
그치.
응. 음, 되게 예쁘게 생겼.
약간 타운으로. 요것도 반찬 그릇인가? 그치.
어,
어.
그냥 싸갖고 예쁘네.
음.
보시는 거는 블루 메가 라인인데요.
나 요 라인은 별로 안 좋아해.
굉장히 프린트가 짙어요.
요거는.
아직 제가 나이가 젊어서 그런지 메가 라인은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응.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블루 엘레먼츠 라인이에요. 음, 요 라인도 굉장히 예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은 이 프린세스 라인이에요. 어, 정말 오래전부터 사고 싶은 저의 드림 접시였는데요. 가장자리에 레이스 패턴을 핸드 페인팅으로 해서, 어, 한식을 담았을 때 더 정갈하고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어, 화면에 보이는 오발 플레이트는 어, 이십팔 센티미터고요. 어, 샌드위치나 뭐 전, 생선, 디저트, 엘에이갈비 등 가장 자주 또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프린세스 라인이고요.
응?
그리고 너무 예쁜 블루 플레인 라인이에요.
음. 얘는 피클 접시 겸 뭐 김치도 담고 하면 되는, 그치. 어.
음, 지금 보시는 거는, 어, 블루 플레인의 끝에 레이스가 있죠?
가격은 비싸다.
어, 레이스 제품들은 아름다운 만큼 가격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음, 일주일 뒤이고요. 어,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김포점에 들렸어요. 어, 블루 엘레먼츠 라인도 보이고요. 팔메테 롬빅 볼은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네요. 음, 블루 메가라인은 어, 유니크하고 또 프린트가 굉장히 선명하죠. 메가라인 제품은 조금 많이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다섯 개 세트인 이 십일 센티미터 접시는 반찬 그릇으로는 살짝 작은 느낌이었고 간장종지나, 어, 생강, 단무지 같은 거를 담기에는 괜찮은 접시였어요. 이날이 일월 삼십일일이었는데요. 이월 일일부터 가격이 인상되었다고 하네요. 하프레이스, 국그릇, 밥그릇 너무 아름답네요.
오른쪽에 보이는 블루 플레인 반달 모양은 앞접시로 사용해도 굉장히 예쁘겠어요. 세트로 사면 거의 사십 퍼센트였고요. 개별로 사면 삼십 퍼센트가 일반적이었어요. 떡국 그릇은 오십 퍼센트 해서 한 개 값으로 두 개를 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밥그릇, 국그릇, 찬기 두 개 이상 구매했을 때 오십 퍼센트에 구매할 수 있었어요. 엘레먼츠 라인만 해당이 되는 것 같았어요. 제가 오늘 구입한 그릇은요, 프린세스 라인이고요. 어, 십일, 십삼, 십오 센티미터 찬기 두 세트와 이십팔 센티미터 오발 플레이트를 샀어요. 나뭇잎 오발 플레이트는 너무 예쁜데 아울렛에서는 없다고 말씀하셔서, 어, 현대백화점에서 따로 제가 구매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